이천이십오 년도 오월의 어느 날입니다. 오늘 오후고요. 오후 여섯 시경입니다. 어, 오늘 비가 조금 아주 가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그 날씨에 치유하는 천년 아로마나무 숲속의 인탑해독원에 나왔습니다. 어, 산책하고 명상도 좀 하면서 어, 어저께 그 풀베기 작업을 마쳤습니다. 올해 첫 풀베기 작업이거든요. 어, 올해 지금 치유하는 천년 아로마나무 숲속의 인탑해독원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어, 구독자 여러분, 저와 함께하는 친구 여러분, 동지 여러분, 동반